오늘은 사사기 마지막, 마지막 장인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어, 앞전에 동족 상잔의 아픔을 겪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마치고 나서 어, 오늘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주된 내용은 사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들이 범죄하고 하나님께 벌을 받고 또한 회개하고 다시 그 자비로서 돌아오는 일들의 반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용서를 받았지만 끝까지 계속해서 주님 앞에서 범죄하, 범죄하는 일들을 멈추지 못하는 백성들의 모습은 어찌 이리 어리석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우리에게 교훈을 하나 줍니다. 바로 주님 앞에서 범죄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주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고 서 있을 수 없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과 다름이 없는 것이죠. 죄를 짓고 또 반복해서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어느덧 일상이 되어버린 반복적인 악행들은 우리를 자칫하면 나태함에 빠질 수 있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일에, 일에 대해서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내 회개하면 되겠지라는 생각과 함께 말이죠. 이내 우리는 그런 생각들과 함께 정신적인 문둥병에 걸리고 맙니다. 우리의 생살이 잘려나가도 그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이내 또 다른 죄악과 악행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저지르고 말게 됩니다. 그 이유는 회개하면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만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러기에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 백성들의 반복되는 삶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또 어떤 우리의 계획을 이끌어 나가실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식물들이 지지대가 없으면은 올바르게 그리고 곧게 자라지 못하는 것처럼 사사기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없다면 곧게 자라지 못하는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지기 쉽고 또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또 다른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사기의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면 다시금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그 기회를 통해서 이번에는 완전한 회복을 이뤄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회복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상처 위에 밴드를 붙여놓는 행위만을 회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벌어진 상처가 완전하게 아물어서 이제는 흉터조차 보이지 않을 때 그때서야 회복이 완전하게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완전한 회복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사기에서는 이 사사기 마지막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회복을 이루지 못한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전쟁에서 승리한 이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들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생각들로 자신의 동족인 베냐민을 동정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동정이 나쁜 행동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그 행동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 그 일에 자신들의 생각을 포함시켜서 말씀과 이 말씀을 교묘하게 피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의를 저버리는 행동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은 전쟁에서 패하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전쟁에서 두 번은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내 여호와께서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번째 전쟁에서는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에 하나님 앞에서 버팅기다가 결국에는 베냐민 자손들은 모든 것을 패하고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의 기업과 가정조차 가지기 힘들어졌습니다. 어느 바위로 도망치게 되었죠. 그 이유는 물론 전쟁에서 패한 것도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베냐민 자손들에게는 여인을 내주지 않겠다라고 자기들이 맹세한 것 때문에 벌어진 일도 있습니다. 자신들이 한 맹세 때문에 베냐민, 자, 베냐민 자손들은 이제는 가정을 이루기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내 이 어려움들은 다른 방법으로 책임을 전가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전쟁에서 승리를 이루게 하시고 그 베냐민에게 벌을 주시는 행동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다시금 정당화시켜서 또는 자신들이 또 한 번 베냐민 족속들에게 벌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회중 가운데 순종하지 않은 야베스 길르앗 백성, 백성들의 여자들을 모두 취해서 베냐민에게 내어주는 행동을 합니다. 또는 또 안식의 장소라는 뜻을 가진 실로에서 여자들을 약탈해서 자신의 아내로 삼는 것을 방관하도록 이스라엘 자손들은 만드는 것이죠. 전에 어, 박은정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것처럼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전쟁, 전쟁 후에 악행들의 공통점을 보면 승리한 자들의 교만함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이 조금 더 가지려고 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셨, 말씀하셨지만 승리한 백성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대로 자신이 가지고 싶은 대로 취하다, 보, 취하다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를 저버리는 앞에서 말씀드린 정신적인 문둥병에 걸린 상태로 전쟁을 마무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자신들의 교만을 인식하지 못하고 사사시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행동들을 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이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룻기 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사들이 치리하던 그 시대는 흉년이 들고 맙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을 금세 잃어버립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동합니다. 흉년이 들지만 그제서야, 흉년이 든 뒤에서야 아, 하나님 앞에 잘못했구나라고 깨닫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남의 모습이 아닌 것을 아시겠죠? 우리는 이제는 악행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름으로 행동할 때 여호와 앞에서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또한 회개하여 주님께서 자비를 베푸신다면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첫째로는 악행을 더 이상 저지르지 말아야 되고, 둘째로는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은혜를 잊는 자만큼 불의한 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고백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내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악행을 저지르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불의한 일을 저지르지 않는 우리가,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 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악행을 번복하지 않는 방법은 바로 완전한 회복을 이뤄내는 것입니다. 사사기, 사사기 시대 백성들은 끝내 이십일 장까지도, 이 성경에 쓰여진 마지막 장까지도 그들은 완전한 회복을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들이 입을 모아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자신들이 생각하고 자신들이 행동하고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자신들의 음성을 넣었기 때문입니다. 베냐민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셨고 하나님께서 의로 다스리셨지만 이내 하나님의 때가 아닌 자신들의 때로 그들을 회복하려 했기 때문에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의를 저버린 백성이 돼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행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모든 악행들을 십자가 앞에 모두 못 박는 고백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전의 삶은 십자가에 모두 못 박고 거듭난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악행의 번복된 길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도하면서 이런 것을 한번 여쭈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로 완전하게 회복되었는가? 나는 완전하게 거듭났는가? 제가 한 번은 이런 거듭남에 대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에서 목사님께서 혹시 너는 거듭나, 거듭나였는가? 거듭나지 못했다면 오늘 한번 거듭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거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문득 두려움이 먼저 앞서더라고요. 거듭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듭난다라고 우리 마음대로 고백하진 않을까 생각하지만 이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일들을 시인한다면, 우리의 입으로서 시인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거듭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의 구속하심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입으로 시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입으로 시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입으로 고백하며 시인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사기 말씀을 마치면서 분명히 하나는 기억하여야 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실수를 반복하는, 악행을 반복하는 실수를 저지르지 말자. 완전한 거듭남으로 주님을 통한 새로운 삶을 통해서 살아가는 우리 광주 동산교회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